안녕하십니까. 어깨 아프면 견우아입니다. 오늘은 견우가 맛있는 녀석들 시청자 추천 칼국수 맛집편에 소개되는 종로 찬양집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곳은 만녀석 김준이 아침에 이곳을 찾아 든든한 한 끼를 해결하기 위해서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리필, 리필, 리필을 했다고 하는데 과연 로컬스러운 입구가 반기는 곳으로 부담 없이 입장해 든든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곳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십 원 하는 칼국수 메뉴를 시작해 지금은 서른다섯 배 이상 인상된 메뉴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십칠 년이라는 기간 동안 물가가 정말 많이도 오른 것 같습니다. 수요미식회 백종원의 삼 대 천왕을 비롯해 거의 모든 먹방에 소개된 레전드입니다. 이제는 허영만의 백반기행에만 소개되면 될 것 같습니다. 미쉐린 가이드도 다년간에 걸쳐 인증한 맛집입니다. 그런데 블루리본 서베이가 안 보이네요. 다음에 가면 왜 그런지 한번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큰 공간으로 구성되지 않고 이런 조그마한 느낌의 공간으로 세 개로 분할되어 있습니다. 메뉴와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상당히 심플합니다. 칼국수와 만두가 전부입니다. 그래서 선택장애가 심한 분들도 부담 없이 찾을 수 있는 곳으로 메인을 먹을지 사이드를 먹을지만 결정하면 됩니다. 많은 스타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여기에는 김준현이 아침에 방문해서 해물칼국수와 만두를 맛있게 먹고 갔다고 합니다. 김치를 아껴주세요. 그만큼 김치 소비가 많은 곳으로 김치는 먹을 만큼만 담으면 됩니다. 위치, 주소, 전화번호, 연락처, 영업시간 알아보겠습니다. 종로 삼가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오전 열 시에 문을 열고 오후 아홉 시 문을 닫습니다. 아름다운 일요일에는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고로 이른 아침 식사보다는 점심, 저녁 위주의 식사가 가능한 곳입니다.
응? 응, 그래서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물 좀 달랄까?
아니, 좀 넣을까? 아니, 아니. 어, 물? 물 셀 것 같은데?
안녀석 본방에 소개된 대로 그대로 주문했습니다. 김준현은 본방에서 국물과 면을 계속해서 리필해 먹는 신공을 보였다고 하는데 견우는 깔끔하게 한 판만 먹었습니다. 익은 김치와 겉절이를 서브합니다. 원래 이렇게 두 가지 맛볼 수 있는데 견우가 거의 마감 시간에 가서 그런지 겉절이만 맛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바지락과 홍합 껍질은 플라스틱 바가지에 모아주면 됩니다. 예전에는 고기만두 한 판, 김치만두 한 판 이런 식으로 한 판만 주문이 가능했는데 혼밥러들이 많아져서 그런지 이제는 반반 주문도 가능합니다. 누가 봐도 한눈에 보아도 고기만두 맞습니다. 안에 빨간색이 보이는 걸 보니 김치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만두피가 적당히 두꺼워 내용물이 어느 정도 짐작이 되고 보들보들 쫄깃한 식감이 있으며 기름진 맛을 잡아주는 김치를 중심으로 해서 양파, 부추, 고기 등이 넉넉하게 들어가서 그런지 별로 느끼하지 않게 육즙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고기만두 안에는 숙주, 양파, 부추 등이 골고루 들어간 가운데 고기 함량이 높아서 그런지 육즙과 식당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실 간이 알맞게 되어 있어 간장의 도움이 별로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먹어도 충분합니다. 해물칼국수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오늘 저녁에 주인공이 맞습니다. 국물뿐만 아니라 면 리필이 가능하게 부담 없는 가격에 든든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김가루, 대파, 바지락, 홍합, 미더덕 등이 푸짐하게 고명을 올려간 구성이라 골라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국물이 상당히 진득하면서도 바지락, 홍합, 미더덕 등이 넉넉하게 들어가서 그런지 상당히 깔끔하면서 개운합니다. 야들야들 씹는 맛이 있는 바지락의 양도 상당해 껍질을 까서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살짝 삶은 것이 아니라 푹 삶아낸 살랑살랑 부드러운 면발로 별다른 밀가루 풋내가 나지 않고 목 넘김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칼국수 하면 김치가 빠질 수 없죠. 중간중간 아삭하면서 시원한 겉절을 이용해 식감과 맛의 변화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언제 가도 부담 없는 가격에 국수로 배를 든든하게 채울 수 있는 것으로 어찌 보면 공깃밥을 서브해 포만감의 느낌을 확실하게 챙겨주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눈이나 비오는 날이면 저절로 자주 생각나는 곳으로 견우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다음에도 더 맛있는 맛집, 멋집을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